최신 소식을 놓치지 않으려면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K-pop 팬 여러분. 여러분, 믿기 힘든 소식이 도착했습니다. 지드래곤의 방콕 콘서트가 갑작스럽게 취소되었습니다. 팬들은 충격과 실망에 빠졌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예상치 못한 소식. 방콕 콘서트 취소. 2025년 8월 2일 태국 방콕의 라자망갈라 국립경기장. 지드래곤의 월드투어 위버멘쉬 공연이 열릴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7월 11일 충격적인 발표가 나왔습니다. 지드래곤의 소속사 갤럭시 코퍼레이션은 공식 채널을 통해 말했습니다. 예기치 못한 상황으로 인해 8월 2일 방콕 공연이 취소되었습니다. 팬들을 다시 만날 기회를 약속했지만 구체적인 이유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 소식은 전 세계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팬들의 실망과 분노, 많은 팬들이 이미 비행기표를 예매했습니다. 호텔도 잡았고 휴가도 계획했습니다. 하지만 공연은 취소되었고 티켓 판매조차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팬들은 소속사의 침묵에 더욱 화가 났습니다. 왜 취소된 건가요? 팬들을 위해 설명해 주세요. 소셜미디어에는 이런 질문들이 쏟아졌습니다. 특히 태국 팬들은 큰 상실감을 느꼈습니다. 지드래곤의 공연을 기다린 시간이 허무해졌습니다. 문제의 시작, 소속사 관리 논란. 이번 방콕 콘서트 취소는 단순한 사건이 아닙니다. 갤럭시 코퍼레이션에 대한 팬들의 불만이 쌓여왔습니다. 지드래곤의 월드투어 위버맨쉬는 2025년 3월 서울 고양 스타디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첫 공연부터 문제가 있었습니다. 공연이 73분이나 지연된 것입니다. 팬들은 소속사의 준비 부족을 비판했습니다. 마카오, 시드니, 홍콩 공연에서도 문제가 이어졌습니다. 공연장 크기가 너무 작아 팬들의 수요를 충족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마카오와 자카르타 공연장은 팬들의 기대에 비해 초라했습니다. 게다가 공연 일정이 너무 빡빡했습니다. 3일 연속 공연이 진행된 경우도 있었습니다. 팬들은 지드래곤의 건강을 걱정했습니다. 아티스트를 너무 혹사시키는 거 아니에요? 이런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팬들의 항의, 트럭 시위. 팬들은 더 이상 참지 않았습니다. 7월 8일 갤럭시 코퍼레이션 본사 앞에 트럭이 나타났습니다. 팬들이 보낸 항의 트럭이었습니다. 트럭에는 이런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갤럭시 코퍼레이션, 투명한 운영을 해주세요. 지드래곤을 보호해주세요.
팬들은 소속사의 미숙한 운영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특히 갤럭시 코퍼레이션의 최용호 대표가 지나치게 주목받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팬들은 회사가 지드래곤보다 기업 홍보에 집중한다고 느꼈습니다. 일각에서는 회사가 주식 상장을 준비하는 게 아니냐는 추측도 나왔습니다. 방콕 콘서트 왜 취소되었나? 갤럭시 코퍼레이션은 취소 이유를 예기치 못한 상황이라고만 밝혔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첫째, 태국 방콕의 날씨 문제입니다. 8월은 방콕의 가장 덥고 습한 시기입니다. 라자망갈라 국립경기장은 야외 공연장입니다. 팬들의 안전을 고려해 공연을 취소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둘째, 소속사의 준비 부족입니다. 공연 3주를 앞두고도 티켓 판매 정보가 없었습니다. 태국 최대 티켓 플랫폼인 타이티켓 메이저는 7월 7일에야 힌트를 주었습니다. 곧 위버맨쉬 공연 티켓을 오픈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그날 저녁 공연 연기 소식이 삭제되었습니다. 팬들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팬들의 목소리, 투명성을 요구하다. 지드래곤의 팬덤 VIP는 강력한 커뮤니티입니다. 그들은 소속사에 명확한 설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왜 공연이 취소되었는지 알려주세요. 아티스트와 팬을 존중해주세요. 소셜미디어에서 지드래곤 투어 투어 취소 해시태그가 퍼졌습니다. 팬들은 지드래곤의 건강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그들은 소속사가 아티스트 중심의 운영을 하길 바랍니다. 가상의 순간 팬과의 약속 상상해보세요. 지드래곤이 방콕 공연을 위해 무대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새로운 곡 Home Sweet Home을 팬들과 함께 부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팬들의 안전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내 팬들이 위험하다면 공연은 의미가 없어. 지드래곤의 이런 마음이 취소 결정에 반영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태국 팬들과 약속을 지키기 위해 돌아올 것입니다. 월드투어의 여정, 앞으로는 지드래곤의 위버맨쉬 월드투어는 계속됩니다. 3월 서울을 시작으로 도쿄, 마닐라, 오사카, 마카오를 돌았습니다. 7월 2일과 3일 시드니, 6일과 7일 멜버른에서 46천 명의 팬을 만났습니다. 현재 그는 7월 11일부터 13일까지 타이베이에서 공연 중입니다. 이후 쿠알라룸푸르, 자카르타, 홍콩, 뉴욕, 라스베이거스, 파리로 향합니다. 홍콩 공연은 추가 공연까지 매진되었습니다. 팬들은 여전히 지드래곤의 무대를 기다립니다. 팬들의 사랑, 지드래곤의 힘, 지드래곤은 K-팝의 전설입니다. 그는 빅뱅의 멤버이자 솔로 아티스트로 세계를 사로잡았습니다.
2023년 11월 그는 YG 엔터테인먼트를 떠나 갤럭시 코퍼레이션과 새 출발을 했습니다. 그의 새 앨범 위버맨쉬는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Home Sweet Home, Power, Too Bad 같은 곡들이 무대를 빛냈습니다. 지난 6월 그는 PSY의 Summer Swag 2025 콘서트에 깜짝 출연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열정에 다시 한번 감동했습니다. 소속사에 바라는 변화, 팬들은 갤럭시 코퍼레이션의 변화를 요구합니다. 더 나은 공연 기획, 투명한 소통이 필요합니다. 지드래곤의 건강과 팬들의 신뢰를 지켜야 합니다. 방콕 공연 취소는 아픔이지만 기회이기도 합니다. 소속사가 팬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인다면 더 멋진 미래가 기다립니다. 팬들과의 약속, 다시 만날 날 지드래곤은 팬들을 실망시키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태국 팬들과의 재회를 꿈꿉니다. 우리는 다시 만날 거예요. 그의 따뜻한 메시지가 팬들의 마음을 위로합니다. VIP 팬덤은 언제나 그를 응원합니다. 다음 공연에서 더 큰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소식 어떠셨나요? 지드래곤의 방콕 공연 취소는 아쉬운 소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열정과 팬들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K-pop 소식으로 만나요. 안녕하세요.